자, 쇠뇌 한번 써보겠습니다. 쇠뇌. 자, 시옷 가운데, 짧게 길게, 노 가운데. 자, 세 가운데, 노 가운데, 짧게 길게. 자, 애매 이응 가운데, 짧게 길게, 매 미음 가운데, 짧고 길게, 에 가운데, 미음 이응 보면서 가운데. 그죠? 자, 예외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외 이응 가운데, 짧게. 자, 오 쓴다고 생각하시고 오를 가운데, 외, 예, 짧게 길게. 자, 오자를 가운데 쓴다 생각하시면서 외, 또 외가 나왔네요. 외 가운데 걸쳐서 파란 선에. 자, 기역 가운데, 짧게 살짝 길게, 외계, 기역 가운데 두시면서 외계, 재귀. 자, 지읒 가운데, 짧게 길게. 자, 구자가 초성이라 생각합니다. 구를 가운데 두고 귀, 제 가운데 두고 쓰시고 구 초성 끼고 귀, 재래 지읒 쓰시고 짧게 길게, 네, 짧게 길게. 자, 재래 지읒 가운데, 짧게 살짝 길게. 자, 지읒 보시면서 리을 위치 가운데 잡으시고 짧게 길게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음이 두 개라고 해서 어렵지 않습니다. 네. 자, 전에 하나 있을 때 보다는 안에 돌아서 쓰여지기 때문에요. 글자 크기는 모음이 하나이든지 두 개이든지 크기의 차이는 없습니다. 자, 채취 써보겠습니다. 채 가운데 치어 쓰시고 짧게 살짝 길게. 자, 추를 가운데 쓴다 생각하시고 파란 선에 이, 채 가운데 짧게, 추 글자의 가운데 위치하시고 취, 채 가운데 짧게 살짝 길게. 자, 디귿 글자의 가운데 두시고 대, 채, 치읓 가운데 두시고 짧게 살짝 길게, 대, 짧게 살짝 길게. 자, 취사 역시 추를 초성으로 보고 글자 가운데 위치해서 추를 씁니다. 그리고 파란 선 폭만큼 뛰는 거리죠. 사, 시옷 가운데 쓰시고 아, 취사, 추, 사. 이렇게 글자를 바르게 쓰는 걸 하실 때는 취라는 글자 통으로 보지 마시고 초성과 중성, 즉 이중모음이었을 때는 앞에 것이 추라는 것이 초성으로 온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나누어 생각을 하시면은 바른 글씨 쓰시는데 도움이 되십니다. 자, 폐과 피읍 가운데, 자, 열을 짧게 폐, 고, 고를 초성으로 보면서 아, 폐과 짧게 고, 과. 자, 희화, 히읗을 가운데 둡니다. 그리고 짧게 길게 다시 호 가운데 두시고 화, 희화, 히읗을 가운데 짧게 길게, 그리고 히읗 자리에 호를 초성이라 생각하시고 띄고 화. 자, 호 가운데 띄면서 아. 자, 제, 지읒 역시 마찬가지로. 자, 화제, 호, 제. 자, 지금까지 비읍권에서 모음이 두 개가 있으면서 글씨를 이루는 이중 모음이죠. 써보시니까 별거 아니잖아요. 그죠? 예. 자, 지금까지 비읍권에서 이중 모음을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부터는 긴장하지 않으셔도 되는 받침이 들어가는 글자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한글은 작은 획들이, 아니 적은 획들이 모여져서 글씨를 이루기 때문에요. 획이 더 많아지면 오히려 글씨에 있어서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사실 받침이 있으면 글씨 쓰기가 훨씬 더 재밌습니다. 예쁘기도 하고요. 자, 다음 시간에 받침 쓰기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